자, 오늘은 레위기서 10장 1절로 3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가까이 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세 가지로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 1절 함께 봉독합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대제사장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향로에 담아 하나님께 분향하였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나답과 아비후는 아론의 네 아들 중에 장남과 차남입니다. 그들은 아버지와 모세를 따라 시내산에 올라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바라보며 경배할 수 있는 특권을 가졌었으며 또 아론과 함께 제사장의 직분을 위임받았던 사람들입니다. 레위기서 8장 30절 말씀 보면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 아들들과 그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이와 같이 위임식을 통해서 그들을 제사장으로 삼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친히 불러 세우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여 세운 제사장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제사장으로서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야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른 것을 위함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 분향하는 과정 속에서 범죄했던 것입니다. 이 나답과 아비후 죄는 향로를 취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들이 가져온 향로는 번제단 위에 불을 옮겨서 증거궤 앞 성소에 있는 금향단에 향을 피우기 위한 도구입니다. 사실 금향단에 향을 피우는 것은 대제사장, 즉 아론의 일이었습니다. 출애굽기 30장 7절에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 사를 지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론이 속죄제를 드릴 때마다 향로를 사용했습니다. 레위기서 16장 11절로 13절 말씀 보니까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숫송아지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제사장이 할 일은 번제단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더욱이 성소에 들어가는 일은 지극히 제한되어 있기 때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답과 아비후는 각기 향로를 취하는 것으로 그들이 서로 경쟁하듯이 하나님의 영광에 가까이 하려했던 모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인간적인 욕심에서 비롯한 잘못된 욕심으로 행한 것이었습니다. 더구나 그것을 들고 성소에까지 들어가 분향하려 한 것은 제사장의 직분을 망각한 월권 행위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은 용서받을 수 없는 무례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져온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은 거룩한 회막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외부로부터 온 어떤 불을 가리킵니다. 즉 나답과 아비후가 자기들 마음대로 외부에서 가져온 불로서 분향하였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거룩하지 못한 불을 여호와께 드리는 것으로 그들은 불순종의 죄, 불경건의 죄를 지은 것입니다. 레위기서 8장 4절 이하에 보면 위임식 제사에서 8번이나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이 있는데요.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모세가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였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후는 불순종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경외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함을 교훈받습니다. 사실 오늘날 많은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을 너무나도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범하고도 회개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하나님 말씀을 범하는 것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바른 신앙을 소유하지 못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신앙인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두렵고 떨리는 자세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10장 12절 13절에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했을 때 부모의 마음이 가슴이 아프듯이 우리가 범죄할 때 하나님께서도 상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비록 자기 백성이라 할지라도 범죄하면 그들을 죄에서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징계의 채찍을 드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을 잘못 사용해서 범죄에 담대해지는 그런 어리석음을 버리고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대하여 경외하는 경건한 마음을 가지시고 또 그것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노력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성도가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은혜가 임할 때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2절 함께 봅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하나님 앞에 분향하여 범죄함으로 죽었습니다. 그들이 다른 불을 드리자마자 곧 여호와 앞에서 불이 나왔고 그 불로 인해 그 자리에서 그들이 죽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라는 말은 바로 앞장에 나오는 레위기서 9장 24절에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무엇을 사른지라는 말씀과 유사합니다. 이는 여호와를 만나기 위해 드렸던 그 예물을 여호와의 불이 완전히 소각시켰듯이 나답과 아비후 역시 완전히 죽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5절에 보면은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라는 말씀을 볼 때 그들이 완전히 죄로 변해버린 것이 아니라 그냥 목숨만 잃은 것을 볼 수가 있죠. 즉 하나님께서 거룩한 예물을 받으실 때는 모든 것을 완전히 태우셨지만 나답과 아비후는 예물이 아니었기 때문에 목숨만 거두어 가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동일한 여호와의 불이지만 결과가 각각 다르게 나타났었듯이 동일한 복음이라도 대상에 따라 어떤 이에게는 생명이요 어떤 이에게는 사망으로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은 대상에 따라 다른 결과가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2장 16절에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를 감당하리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사실은요, 이들이 범죄한 시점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과 제사장들을 대표해서 아론이 드린 제사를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리심으로 기쁘게 열납하셨던 바로 그 직후에 범죄했던 것입니다. 레위기서 9장 22절로 24절 말씀 보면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다시 말해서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범죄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보여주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라고 해서 죄가 틈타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사탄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이 해이해졌을 때를 노려서 그들을 넘어뜨리고 죄에 빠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다윗 왕을 보십시오. 그가 충직한 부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그 일을 감추기 위해서 우리아까지 살해하는 그 극악한 죄를 저질렀을 때가 언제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스라엘 온 나라를 주시고 또 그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심으로 그의 영화가 절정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즉 암몬과의 전쟁 가운데서 부하들을 앞서 싸우게 하고 자신은 한가하게 궁궐에서 지내다가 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닙니까? 사무엘하 11장 1절로 2절 말씀 보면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그러니까 왕이 출전할 때, 즉 왕이 앞장서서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적과 싸울 때 부하들을 비록 보낸다 할지라도 그 전쟁터에 이스라엘 왕이 어디에 있어요? 바로 자신은 전쟁터에서 물러나서 예루살렘 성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낮에 잠을 자다가 밤이 되어서 깼습니다. 이게 잠이 오지 않으니까 그래요. 왕궁 위를 거닐다가 거기서 목욕하는 한 여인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만 취했던 것이죠. 또 솔로몬이 이방에서 온 아내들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된 것이 언제였습니까? 그 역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복을 주셔서 그의 지혜와 재산이 천하 열왕보다도 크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열왕기상 10장 23절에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크니라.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더욱 죄가 틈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이제는 안전하다, 이제는 평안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가 오히려 죄에 빠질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일수록 더욱 죄를 경계하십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6장 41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베드로 사도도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느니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인하여 교만해지거나 해이해지지 말고 오히려 더욱 거룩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권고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어 기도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또 우리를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항상 그 풍성한 은혜 안에 거하시도록 누릴 수 있도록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사탄의 유혹도 강하게 역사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늘 깨어 기도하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하나님을 가까이 합시다. 우리 3절 함께 봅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향해 당신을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 영광을 나타낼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는 아론의 두 아들의 죽음에 대한 설명으로 그들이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명을 올바로 감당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법을 어겼으므로 심판을 행하셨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오늘날 하나님 앞에 영적인 제사장으로 세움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즉 성도들은 하나님의 법을 온전히 지킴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도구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과연 영적 제사장의 그런 사명을 올바로 감당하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의 법을 어김으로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나답과 아비후 같은 잘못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욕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보지 않습니다. 읽지 않습니다. 그들은 성경 대신에 바로 우리의 행실을 보고 하나님을 평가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이 단순히 나의 죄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른 많은 사람들까지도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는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천국문을 가로막고 사람들을 지옥으로 내모는 행위와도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교훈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절로 3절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우리는 비록 나답과 아비후의 경우같이 우리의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즉각적인 심판을 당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의 영광을 훼손하는 범죄는 죽음이라는 하나님의 중험한 심판을 면치 못할 중대한 범죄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잠언 19장 16절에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그 행실을 삼가지 아니한 자는 죽으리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3절 끝에 보면 모세를 통해 두 아들의 죽음과 관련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들은 아론이 잠잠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아들이 갑작스럽게 죽었을 때 아론은 아비로서 그 마음이 찢어진 듯한 아픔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론은 잠잠했습니다. 이는 아론이 두 아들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었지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였음을 보여줍니다. 즉 아론은 두 아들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에 앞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던 것입니다. 이같이 성도들은 비록 시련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그 앞에서 잠잠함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성도들이 살다 보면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이 공의롭긴 하지만 또 자신의 입장에 볼 때 야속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이해는 하지만 꼭 그렇게 하셔야만 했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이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을 때 더욱 그러한 마음과 원망이 생길 수 있지요. 그러나 그러한 마음이 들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불평하지 말고 잠잠할 줄 아는 자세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실제로 성숙한 신앙인들은 엄청난 일을 당했으면서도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 이런 의문을 가질 정도로 자세가 흐트림 없이 하나님 앞에 잠잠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자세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데서 나오는 것인데, 비록 자신이 감정적으로는 받아들일 수는 없는 일이지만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신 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떤 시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주권을 겸손하게 인정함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잠잠할 줄 아는 성숙한 신앙을 소유해야겠습니다. 하루아침에 수많은 재산과 열 자녀를 잃어버렸지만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지 않은 욥의 그 자세를 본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욥기서 1장 21절로 22절 말씀 보면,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아싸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가까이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거룩한 삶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언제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 서로 사랑하라, 서로 의지하라, 주의 은혜 안에 거하라, 주의 말씀 안에 거하라를 기억하고 항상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순종의 삶을 통해 영광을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